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, 자, 1번 x의 5제곱의 제곱. 자, 그럼 어떻게 돼요? 이렇게 되니까 지수끼리 곱해줘야 되죠. 그래서 x의 10제곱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x의 4제곱 곱하기 x 한 번 곱해졌어요. 자, 그럼 밑이 같은 두 수의 곱셈은 지수끼리 더해줘야 되잖아요. 그럼 x의 4제곱 더하기 1이니까 x의 5제곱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2번도 맞습니다. 자, 3번 봅시다. 이때는 보니까 밑이 같은 수의 나눗셈이야. 그럼 지수끼리 빼줘야 되잖아요. 그러면 8 빼기 2 하면 x의 6제곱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3번 맞습니다. 4번 해볼까요? 마이너스를 3번 곱해요. 2도 3번 곱하고 x도 3번 곱하고 y의 제곱도 3번 곱해줘요. 자, 그럼 음수를 홀수번 곱하면 마이너스, 2를 3번 곱하면 8, x를 3번 곱하면 x 세제곱, y제곱을 3번 곱하면 지수끼리 곱해줘야 되죠. 그래서 y의 6제곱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 뭐 빠졌어요? 마이너스 빠졌죠? 그래서 옳지 않은 것 4번입니다. 자, 이건 어떻게 하면 돼요? y의 세제곱분의 x의 제곱을 모두 5번 곱하는 거죠. 그럼 x제곱도 5번 곱하고 y의 세제곱분의 1도 5번 곱해야 되니까 y의 15제곱분의 x의 10제곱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정답 4번입니다. 다음 중 계산 결과가 나머지 넷과 다른 하나는, 자, 1번 봅시다. 밑이 같은 두 수의 곱셈이에요. 그럼 지수끼리 어떻게 하기로 했어요? 그렇죠? 더해주기로 했죠. A의 6제곱입니다. 밑이 같은 두 수의 나눗셈은 지수끼리 빼주기로 했어요. 그래서 2번도 A의 6제곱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. A의 4제곱에 2제곱이야. 거듭제곱에 거듭제곱. 여기 있는 지수끼리 곱해주죠. 그래서 A의 8제곱 나누기 A의 제곱이면 다시 밑이 같은 수의 나눗셈이 되기 때문에 지수끼리 빼서 A의 6제곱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. 자, 순서대로 계산해야 되니까 얘 먼저 계산하면 밑이 같은 두 수의 나눗셈이니까 지수끼리 빼주면 되죠. 그럼 5 빼기 3이니까 A의 제곱 곱하기 A의 4제곱이야. 두 번 곱하고 네 번 곱했어요. 밑이 같은 수의 곱셈은 지수끼리 더해주면 되니까 4번도 A의 6제곱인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. 5번 볼까요? 이거 계산하면 어떻게 돼요? 두 번 곱하고 세 번 곱했어요. 밑이 같은 수의 곱셈이니까 지수끼리 더해주면 되죠. A의 5제곱의 제곱이에요. 나누기 A의 6제곱. 자, 계산해주면 A의 10제곱이죠. 그 다음 A 6제곱. 밑이 같은 수의 나눗셈은 지수끼리 빼주면 되니까 A의 4제곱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계산 결과가 나머지 넷과 다른 하나는 5번입니다.